<clears throat> 이제 역경의 공간의 장에서 요게 이상하면 견빙에 지한다 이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설인 줄 알고 밟았는데 그게 크게 딱딱한 얼음 속까지 도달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새 흔히들 이야기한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하는 이야기가 같은 이야기입니다. 제 알고 있는 선배 중에 하나가 아주 뭐 평범한 집안 식구였는데 그냥 우리 부산에 있는 항구에 이 건달 비슷한 친구와 어울리기 시작했어. 그때는 그냥 술도 마시고 친구처럼 지내고 하다가 어떤 사건에 역류돼 가지고 끌려가 별로 죄도 없이 형무소 갔다 왔어. 그 뒤부터 부산에서 유명한 식의 조폭의 두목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상이면 견빙에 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건 뭐 서리니까 우리가 초겨울이 되면 서리가 내리죠. 산야에서. 내리는데 그거 밟는 거 별로 두렵지 않단 말이에요. 응? 그런데 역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게 바로 딱딱한 얼음 속까지 들어가게 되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행동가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한마디로 내가 조금의 어떤 법률과 위배되는 사람과 뭐 좀 술도 한잔하고 같이 담배도 피우고 같이 놀러도 다녀도 되겠지. 하지만 우리가 이런 말이 있거든요. 안개 속을 걸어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옷이 젖어요. 사실 난 옷이 젖을 거라고 생각도 안 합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있으니까 우산을 낄 리도 만무하고 그냥 그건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길을 거닐다 돌아오면 집에 돌아오면 옷이 흠뻑 젖어 있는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그래서 조그만 잘못된 일이라도 경계하며 살아라고 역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옛날에 맹자 선생의 어머니가 삼천지교 세 번의 이사를 한 일이 있었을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게 결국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듯이 주변에 있는 환경에 묻어들어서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 주변에 이러한 현상과 같은 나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과 어울리진 않는지 그걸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역의 공간의 장에 아주 중요하게 설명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소홀하게 생각하지 말고 깊이 생각하면서 세상을 살아라. 조그만한 잘못, 이제 옛날 우리 어릴 때 아무 이야기, 바늘 도둑이 소도둑, 바늘 하나 뚱치는 것, 훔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만은 그게 점점 커지면 소를 도둑질하는 일이 될 것이라는 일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에? 서리를 밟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지나고 보니 그게 딱딱하고 굳은 얼음 위에 도달하더라 하는 것이 주역의 공간의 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점을 깊이 생각하고 내 행동가짐에 유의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